아, 방송하고 있어요. 아하, 이래 돼 있네. 일단 지금 물은 다 떴어요. <clears throat> 물은 다 떴고 계단에서 자려고 했는데 추워가지고 도저히 못 자다가 박스를 깔고 누웠는데도 바닥에 냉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복도가 안 좋은 게 문을 다 열어놔요. 입구 쪽에 아파트랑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1층에도 문을 다 열어놓고 3층에도 문을 다 열어놓고 4층에도 문을 다 열어놔요. 그러니까 찬바람이 계속 들어와요. 잠자는 거는 지금 포기를 했는 상태고요. 지금 6시 22분인데 공원으로 가야 될지 다시 비박지로 가야 될지 지금 고민인데, 독봉산 웰빙공원이 여기서 도보로 40분이 걸려요. 2.8km가 떨어져 있고 반대쪽에 제 비박지고 완전 반대길이죠. 그래서 비박지로 갈게요. 비박지. 사람들이 슬슬 이제 출근하고 계세요. <laughs> 나는 자러 가야 되는데 지금 다크서클 보이죠? 잠을 못 자가지고. 여기 베이스캠프 쪽으로 왔는데 여기서 일단은 요거 텐트 지금 쉘터 치나는 거를 보수를 하고 바닥도 다시 좀 해가지고 낮에 잠 좀 자려고 하거든요. 잠을 한숨도 못 자가지고 지금 추워가지고 일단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3박 4일은 안 걸리고 싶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나 자러 간다. 어씨, 발도 못 타. 근데 지금 낮인데도 엄청 추워, 여기. 왜 이렇게 춥지? 지금 뭘 먹을지 고민이야. 뭘 먹을지. 소세지를 먹으려고. 어차피 기름이 좀 뭉쳐야 되니까. 짜잔, 오늘 편의점에서 젓가락 하나 얻어왔어. 소세지. 응? 구워 먹을까? 네, 소세지 구워 먹을 거야. 지금. 아, 불 앞에 있으니까 그래도 몸이 좀 따뜻해지네. 내 생각에는 지금 여기서는 약초나 산나물 같은 걸 구하기가 힘들 것 같고, 사람들이 있는 대로 일단 가보려고. 일단 그걸로 가보지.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눈빛만 보아도 그냥 바라보면.
일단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안 지나가고 그래서 장소를 좀 옮겨서 방송을 다시 진행을 할게요. 지금 일단은 단기 알바 자리를 좀 구하려고요. 그래서 먹을 걸 좀 구하려고요. 여기 한번 여쭤보고. 사장님, 저 혹시 단기 알바 혹시 구하시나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아, 짜장면도 괜찮지. 사장님, 저 말씀 좀 물을게요. 단기로 짧게 한두 시간만 일하고 먹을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잔치국수, 쫄면, 우동, 라면 뭐 다 있다. 그래서 일하는 사람이 벌써 3명이야. 저 사장님, 혹시 한두 시간만 일하고 음식 좀 얻어갈 수 있는가 싶어가지고요. 아, 예. 일단 코로나 사태 때문에 알바 자리를 사람들이 안 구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제가 돈을 구걸을 못 하는데, 오늘부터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 미션은 실패라고 하고 제가 다시 방송을 찍을 거예요. 다음 주 토요일 날 미션 방송부터 다시 찍을게요. 솔직히 이번에 준비를 너무 안 했어요, 제가. 그래서 다시 방송 찍을 거니까 요번에는 일단 죄송한데 실패라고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짐 정리부터 일단 할게요. 걸어 다닐 필요 없잖아. 아, 택시 타고 가야지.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거야. 어차피 실패인데 뭐. 어차피 욕 먹는 거 똑같은데 다 먹고 욕 먹지 뭐. 반점부터 갈게요. 사장님, 짜장면 한 그릇 주세요. 보시오. 탕수육하고 짜장면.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가려고. 이제 걷지도 않을 거야. 나 택시 타고 다닐 거야.